죄송하다 하지 말고 다음에 만약에 이런 일 있으면 정색을 해. 정색할 때 눈알을 이렇게 떠, 짝눈으로.
어떡해?
이쪽을 살짝 작게 뜨고 이쪽을 크게 뜨라고. 그러고서 위아래 이렇게 훑어봐.
이렇게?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가인아, 저희가 오늘 저녁을 제대로
빵만 먹었어요. 이 여자는 요만한 빵 2개.
니는 큰 거 먹었잖아.
근데 배가 고파요.
니 김치가 너무 몰려온다. 너무 따뜻하다.
역시 닭발은 무뼈지에.
아, 속상하진 않아요. 그냥 어이가 없었을 뿐이에요. 별로 스트레스도 안 받았어요.
다음에 그러면 꼭 우리 집사람이 화가 많이 났다 그래.
그래. 자꾸 나한테 단체 수모 강요하면 다음에 수영장 가서 자꾸 10,000원 내고 단체 수모 사라고 하셔서 저희 바깥 양반이 정말 화가 많이 났어요.
가인 아가씨 혹시 최대한 혀에 안 닿게 어금니에 최대한 깊숙이 넣어 씹어 드시는 중인가요?
수영장 와서 뒤집어 엎겠다는 거 제가 말렸거든요. 저한테 수모 사라고 하지 말아주세요.
그럼 내가 수염 그리고 세모 셔츠에다가 세모 그거 팔도 그거 끼고, 여보! 아줌마들 누군데? 자기야, 저 아줌마야?
아우, 여보 여기까지 안 와도 된다니까.
아니, 나 당신 건드리는 사람들 저번에도 졸라게 팼다가 겨우 나왔는데 나 다시 왜 우리 또 수절하게 만들지?
여보, 너무, 너무 폭력적인 거 아니야?
여보 누구야? 누구야? 아 그래? 너 폭력적이야?
진짜 그거 보면서 왜요? 단체 수모 찢어드려요?
아니, 농담이 아니라
하는 소리밖에 안 나왔어요.
유색 수모예요. 제가 정말 싫어하는 디자인이고, 그리고
그래서
그러니까
저는 집에 수모가 30개가 있어요. 제가 한 달에 하루에 하나씩 갈아입어도 한 달 내내 다른 걸 입어요. 그 수영장이 좀 연식이 오래됐어요.
핑크 수모밖에 안 된다네요.
아주머니들이 많이 다니거든요. 근데 제가 이제 일찍 갔단 말이죠. 10시 강습이라서 9시 반쯤에 엄청 일찍 가서 혼자 유아풀에서 발차기도 하고 이것저것 하는데 마스터 반이 한 두세 개 있어요. 내가 볼 때. 9시 반 마스터 A반이 있고 마스터 B반이 있을 거 아니에요. 마스터 A반 또 단체로 태극기를 쓰고 있고요. 마스터 B반 또 무슨 단체로 밀리터리 모양을 쓰고 있어요. 한 명도 빠짐없이 다 쓰고 있어요.
마음에 든다. 마음에 든다 나는.
그리고 10시 수업이 되면 우리 반이 오죠. 우리 반이랑 또 10시 B반이 오죠. 또 우리 반은 무슨 유색 수모 단체가 있고 또 옆 라인은 또 다른 자기들만의 디자인이 있는데 다 쓰고 있어요. 그 모든 아주머니들께서. 그래서 제가 처음 간 날 뭐 아가씨 이름이 뭐고 나이는 몇 살이고 대충 이렇게 설명을 할 거 아니에요. 자기소개를 하고 어떤 아주머니 한 분이 원래 우리 총무가 한 명 있는데 오늘 안 와가지고 월요일에 오면 인사하고 단톡방에 들어오면 그러면 되겠다.
아!
단체 수모도 이거 10,000원 주고 이건 쓰면 된다 이러는 거야. 그때는 그냥 아, 네 안녕히 계세요 하고 집에 왔는데 총무?
총무가 왜 있지?
선생님들 스승의 날에 선물 사드리고 추석이나 설날 이런 떡값 드리려고.
떡값! 그래서 월요일에 갔어요. 제가 혼자 또 이제 몸풀기 하는데 이렇게 새 포장된 수모를 주면서 이렇게 막 얘기를 하는데 전 진짜 그날 하루 너무 심란한 거예요.
엉.
아, 진짜 쓰기 싫은데 솔직히 말해서 공짜로 줘도 쓰기 싫었어요. 근데 10,000원도 <laughs> 내기 싫은 거야. 근데 저는 하기 싫은 건 하기 싫다고 말하는 스타일이거든요. 그래서 수업 마치고 이렇게 가서 아, 죄송한데 이거 꼭 단체수모 해야 되나요?
안 사요, 안 사.
이렇게 좀 웃으면서 말했어요. 그래서 왜 별로가 하기 싫나? 이러시길래 아, 제가 뭐 집에 수모가 <laughs> 너무 많아가지고 이러면서 대충 이제 웃었죠. 진짜로 많으니까요. 그래서 막 그 아주머니 아, 뭐 그래 싫으면 안 해도 되지 하면서 이렇게 딱 들고 가셨어요. 그래서 아, 네, 네 수고하셨습니다 이러고 화요일에 딱 갔어요.
거기서 찍혔어.
그 공식적인 세 번째 수업이었죠. 근데 저는 이제 수모가 많다고 이미 말을 해놨기 때문에 납득을 시켜야 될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전 수영복이랑 수모를 매일 돌려 입어서 어머 저 아가씨는 진짜로 막 겁나게 많네. 그래서 안 샀는갑다. 이렇게 이해를 시키려고 오늘도 제 아끼는 수모와 수영복을 딱 입고 갔죠.
응.
이렇게 수업 전 자유형을 딱 두 바퀴 돌고 서 있는데 아주머니가 오셔서 집에 수모 많다더니 왜 우리랑 같은 색 수모 안 썼노? 이러는 거예요. 당연함. 왜냐면 그 색깔 수모는 없어요. 저한테. 쨍한 색깔.
수모는 흰색이지.
흰색 아니면 검정색만 쓰잖아요. 그래서 아, 그 색깔은 없는데 하니까 아, 그러면 그냥 하나 사지. 이거 수영이 다른 운동이랑 달라. 단체 운동이기도 하고 이렇게 아주머니들이랑 수업 다 같이 듣는데 이거 찍혀서 좋은 거 없대. 아줌마도 눈치 보이는데 이거 쓰는 기다.
게다가 그 수모가 진짜 10,000원인지 아닌지는 그분들만 아는 거잖아요.
이거 그냥 다 맞춰라. 이렇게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아, 네 하고 물에서 나와서 바로 저희 강사 휴게실에 가서 문을 두들겨서 우리 강사쌤이 나와서 왜 그래요? 하길래 저 그냥 고급반 갈래요. <laughs> 이렇게 말했거든요. 왜요? 왜? 왜? 하길래 마스터즈반 너무 힘들고요. 눈치 보여서 못하겠네요. <laughs> 이렇게 말하니까 누가 눈치를 줘요? 누가? 이러길래 그냥 이렇게 머쓱하게 웃으며 내려가도 되죠? 했더니 가래요. 그래서 내려갔어요. 고급반에.
고급반 수모는 걔한테나.
고급반은 다 쓰고 싶은 거 쓰지. 아니, 오!
아, 마스터 반만 쓰는 거야?
그 약간 그런 소속감이 있나 봐.
야, 내 생각에 그거야. 봐봐. 초급, 중급, 중급 1, 2, 고급 1, 2 이렇게 거쳐서 마스터즈가 되는 거잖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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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마스터가 그러니까 작품의 투구 같은 거야, 자기들한테.
그러니까 그거지. 이 수모를 쓰는 사람은 마스터즈니까 우리 그룹, 우리 갱단원들 건드리지 마. 너네 다 샷건 맞기 싫으면 이거지. 그러니까 그 아줌마는 화가 난 거야. 그러니까 기분이 나쁜 거야. 왜냐면 너 하나 때문에 마스터 집안의 간지가 깨졌잖아.
룰이 깨졌어.
같은 레인 수모로 뺑뺑뺑뺑 도는 모습을 보여줘야 초중 고급에서 <gasps> 와, 역시 마스터 집안은 달라.
와, 저 태극기 수모를 봐.
그니까 진짜 최고다 이건데? 노란색으로 뺑뺑뺑뺑 가다가 네가 갑자기 여기에 그 꽃 달린 이상한 졸린 적힌 그 외국영 그거 막 쓰고 가. 그러면은 초급, 중급, 고급 와서 뭐라 생각했어? 마스터즈 반? 마스터즈 반이네. 이렇게 생각하겠지. 너가 그 마스터즈 반의 그 룰을 브레이킹한 거야.
내가 물을 흐렸다.
어.
그래서 고급반에 오늘 갔어요. 처음으로 고급반 수업을 듣는데 제가 제일 첫날에 고급반에 갔었거든요.
응. 응, 응.
제일 첫날에 고급반에 가서 몸풀기로 IM 이제 접배평자 이렇게 딱 100m로 돌아왔는데 같은 레인 사람들이 막 수근수근 수근 수근수근
응.
너 때문에 마스터즈의 간지가 깨졌.
하고 쌤도 이렇게 회원님 이리 나와보세요.
응?
일로 까마옹 해가지고 저를 마스터반에 넣은 거거든요. 근데 그 쌤이 저를 보면서 왜 돌아왔어요? 하길래 그냥 저기 힘들고 좀 그래서요 했는데 내 뒤에 있는 아주머니께서 아줌마들이 괴롭히제! 텃세 부리제! 막 이러는 거예요. 그래서 아니 뭐 그래서 그냥 아니요 뭐 그냥 이러니까 그래 저반 무섭다 나도 저기는 가기 싫어요 막 이러면서 막 단체수모 내도 쓰기 싫어요 막 이러는 거예요.
맞다고 하지. 근데 거기서 맞다고 하면 너 진짜 찍힌다.
다 알고 있는 느낌이었어요.
근데 거기서 싫다고 말했으면 진짜 찍혔어. 왜냐면 아줌마들은 그렇게 말을 해도 끝나고 다 같이 고기 먹으러 가거나 다 같이 커피 먹으러 가거든. 그래서 너가 아, 아니에요 한 게 잘했어. 만약 거기서 네 진짜 너무 별로고 진짜 단체 수모 개구리고요.
아, 뭔 캔설리를 장비 끼다가 엑솔렉스 장비로 업그레이드하면 공격력이라도 늘어나지 수모 막 뜬다고 수영 실력이 늘어나고 그런 것도 아닌데 무슨.
색깔 그게 뭐야 진짜 촌스러워. 그리고 왜 이렇게 텃세 부리는지 모르겠어요. 나보다 수영도 못하면서 <laughs> 이랬잖아. 너 이제 탈의실 들어가잖아.
그건
아줌마들 그래서 새벽이가 어머머 우리 점프 엄마 가다가
드르르륵
그래서 그러니까 저 처녀가 그랬단다. 아니 명철이 엄마가 수모 줬나?
듣겠다 절로.
아 들으라지 뭐. <laughs> 이런 아줌마 무조건 있다.
제가 또 어이가 없었던 거는 처음에 이제 전 단체 수모 별로 하기 싫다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때 아줌마가 물어보시는 거예요. 젊은 아가씨들은 수영을 몇 개월 하고 또 금방 안 나와뿌대. 아가씨는 뭐 언제까지 다닐 거예요? 이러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수모 사기 싫으니까 한 1, 2월까지 다닐 것 같아요. 이렇게 말했어요. 그러면 뭐 굳이 안 사도 되겠네 막 이렇게 말씀을 하셨었는데 또 가니까는 그래도 아줌마들 심기 안 건드리려면.
똑같은 아줌마가 말했어?
근데 너도 알겠지만 수영복이나 수모로 구별하잖아.
다른 아줌마였어. 아니, 목소리.
수영장에서는. 목소리도 다 비슷했어.
근데 그러면은 그렇게 말했어야 되는데. 어? 저번에 그 다른 아주머니께서 저 어차피 1, 2월까지 다닐 거니까 안 해도 된다고 안 사도 된다고 그냥 사지 말라 하시던데.
안 해도 된다 그랬는데. 근데 같은 아줌마였던 것 같긴 해.
아이씨 그러면 안 통하는데. 그러면 이제 그분이 말하겠지. 그게 내다.
그치, 그치.
이렇게 말을 하시지. 그럼 이렇게 말하면 돼.
아, 그래서 저 안 해도 되는 줄 알고 수모 몇 개 더 샀는데.
<laughs> 처음부터 그렇게 할 걸.
어떡해.
저희 남편이 돈 관리를 다 해가지고 저는 살 수가 없어요. 이렇게.
아니, 그렇게 말고 그렇게 했어야지.
어떻게?
아, 결혼은 안 했는데 애가 둘이나 있어가지고 걔네 키우느라 수영도 겨우 다니는 거예요. 애기들 어린이집 보내놓고.
저 수모 한 20개 더 사서요.
거짓말쟁이가 되는 것 같아 점점.
그래서 아주머니가 실체를 알고 왜 거짓말 했노라고 하면은 에?
그러면 더 소문의 중심이 될 것 같은데.
조크였는데 믿으셨어요?
부산 시민인 예라랑이 수모 텃세로 위험에 빠졌는데 우리의 영웅 힘내매는 뭐 하고 있나요?
저 그때 뭐 하고 있었는지 알아요? 줌바 수업인 줄 알고 9시에 버스 타고 서면 가가지고 옷 다 갈아입고 대기하고 있었는데 아무리 지나도 아주머니들이 안 오시는 거야. 쎄했어. 그래서 단톡방에 선생님 오늘 수업 없나요? 라고 하니까 되게 친절하신 아주머니 한 분이 오늘은 없고 다음 주 2시간 연강. 그래서 내가 아, 제가 잘못 알고 있었네요.
한 명은 줌바 한 명은 수영 가서 아주머니들의.
감사합니다. 하고 병원 갔다가 당근하러 갔다가 밥 먹었다가 다시 당근하러 갔다가
가인 아저씨 권투는 매일 다니시는 건가요?
잘했어, 잘했어.
집에 와가지고 너무 힘들어서 뻗었어요.
체육관 멤버들한테 힘내맨의 정체를 들키지 않으셨나요?
알차게 잘 보냈네요.
전 스피닝 2개월 차에 스승의 날 선물하게 15,000원 내라길래 백수라 돈이 죄송해요.
적응이 안 돼. 어? 내가 제일 열받는 건 저렇게 추석이니 떡값 내세요. 뭐 강사님 생일이니 우리 선물하기로 했으니까 2만 원씩 내세요. 30명 걷어서 누가 생색낼 것 같아요.
내가 1장이고 내가 지시를 하면 2장이 3장 총무한테 말을 해서 총무가 행동대장한테 말을 하면 이제 우리한테 다 걷어서 총무한테 주면은 그 3장 셋이서 이제 돌려먹는 거지.
수영 자세 이상하다고 뒷담화.
근데 강사님은 제 돈에서 월급 받잖아요.
그니까요.
내가 좋으면 내가 알아서 할 텐데.
내가 받은 게 많고 자세 잘 봐주시고 너무 잘 가르쳐주셔서 고마우면 내 스스로 고마운 마음에 굳이 명절이나 생일이 아니시더라도 내 진심에서 우러나는 선물을 드리는 게 그거지. 명절이라고 꼭 떡값 줘야 되고 생일이라고 선물을 내가 왜 줘야 되는데 나 그거 수영 끊으면 더 이상 안 볼 사람들 아니야?
나는 강사님이 회원들 생일에 선물 하나씩 주면 나도
응, 응,
아주머니들 대하는 데는 메타가 최고더라고요.
줘. 나한테 안 주는데 나는 줘야 된다? 그럼 나는 무조건 말해.
응.
싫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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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싫어. 돈 없어요 돈 없어.
싫어 싫어.
돈 없는데 수영은 어째 다니는데? 이러면 빚내서 다녀요 빚내서. 나 없어 돈. 못 줘 못 줘.
맞죠? 아, 운동하러 가서 왜 이런 걸로 스트레스를 받아야 되냔 말이야.
그니까.
수영은 원래가 이렇게 텃세가 심한 건 알고 있었는데 전 헬스장을 최근에 다니고 있는데 와, 나 혼자 하러 갔는데 어깨 하고 있었거든요. 이렇게 숄더 프레스를 하는데 덤벨로. 헬스 할 때는 버즈를 진짜 소리를 졸라 크게 해놔요. 옆에 아무 소리도 안 들리게.
응.
근데 날 처음에 불렀는지 모르겠는데 어떤 아저씨가 와가지고 툭툭 하더니 바로 이렇게 손을 잡고 이렇게 뭐라 뭐라 하면서 이렇게 막 계속 이렇게 하는 거야 갑자기.
아, 어딜 만져, 이씨.
근데 나 안 들리잖아.
아, 어딜 주물럭대, 어.
그래서 이렇게 봤어.
응.
그러니까 이걸 그렇게 하는 게 아니고 이렇게 해야 되고 막 이렇게 해야 된다는 거야.
곧 있으면 여기도 만지겠네.
그래서 내가 진짜 아무 말도 안 했어. 대꾸를 한마디도 안 하고, 아, 헷갈렸다. 처음에 사레를 하고 있었어요. Side lateral raise 요걸 하고 있었는데 이제 이걸 잡으면서 막 여기에 힘을 주고 막 이지랄 하길래 한 세트 끝나자마자 제가 그 3kg 덤벨을 내려놓고 free weight zone이 이렇게 나눠져 있거든요. 이렇게 빙 돌아서 옆에 가서 숄더 프레스를 하고 있었어요. 이제 또 한 세트 끝나고 보니까 그 아저씨가 또 내 옆에 와서 또 뭐라 뭐라 하는 거야. 그러니까 뭐 나를 가르친 쌤이나 원래 우리랑 인사하는 친한 분, 진짜로 운동을 많이 하시는 분. 근데 그 아저씨는 몸이 일단 안 좋아요.
응.
근데 자꾸 말 거니까 짜증이 나서 그때 딱 덤벨을 내려놓고 진짜 죄송한데 안 가르쳐 주셔도 돼요 라고 딱 말하고 다시 이렇게 꼈거든요.
존나 돼지 두루치기 해야 되는데.
그러니까 가긴 갔어요.
제발 네 몸이나 챙기라고요.
죄송하다 하지 말고 다음에 만약에 이런 일 있으면 정색을 해. 정색할 때 눈알을 이렇게 떠 짝눈으로.
어떡해?
이쪽을 살짝 작게 뜨고 이쪽을 크게 뜨라고. 그러고서 위아래 이렇게 훑어봐.
이렇게?
아니 그렇게 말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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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돼.
그거 어떻게 하는 건데?
이렇게 이렇게 하고 위아래 딱 훑어본 다음에 한마디에 그 몸으로 어딜 가르쳐요? 그 몸으로 누굴 가르치는데? 아저씨 나보다 BMI 지수 높을걸요? 어? 어? 이렇게 가줘야 된다고.
예라랑 딜미터기 안 돌아간 걸 감사하게 생각해라. 돌아갔으면 당신은 죽었다.